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티비 오늘 영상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에, 노지 장박 에, 오박 육일 정도 일정을 가지고 오 포인트를 근거리에서 어, 피싱을 할 수 있는 지역을 소개할까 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정말로 월척 나오는 포인트가 정말 목말라 하시는 우리 좋은방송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 오늘은 오 포인트를 동시에 한 지역에서 아, 옮겨가면서 어, 즐거움을 가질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할까 합니다. 자, 이 장소는 이미 우리 좋은방송 티비 구독자분들께서도 확인을 하셨고, 또 저희 좋은방송 티비 영상팀에서도 확인한 장소를 시청자 여러분에게 또 다시 이렇게 안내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가 이제 물낚시가 이제 얼마 남질 않았어요. 이제 시월하고 십일월에 납회가 끝나면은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이제 겨울 동절기 낚시로 접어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기 전에 에, 가을 에, 붕어 에, 만끽할 수 있는 장소를 몇 군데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자, 좋은방송 티비가 이번 예, 물낚시 영상 핵심적인 포인트 다섯 군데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목적은 아, 그동안 쭉 에, 봄부터 지금까지 예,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보답을 하고자 이번 영상을 기획을 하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자, 많은 시청 바라고요. 어, 앞으로도 겨울낚시 또 좋은방송 티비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고정 잊지 마시고 꼭 예, 구독해 주시고 또 종 알람 음, 체크하시면은 어, 겨울에도 예, 낚시할 수 있는 장소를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예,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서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예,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좌우에 보면은 좌측으로 보면은 예, 발전소가 보입니다. 발전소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하얀 건물이 보이는데 그 하얀 건물 라인에서 첫 번째 라인 시작하는 데서 끝에까지는 정말 포인트가 좋습니다. 아, 거기에서 월척 삼십칠 점 오 뭐 이런 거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그 랜딩을 했던 장소고요. 오른쪽은 바로 그 하얀 건물 건너편에 쭉 그 끝나는 부분까지 또 그쪽에서는 에, 우리 또 에, 시청자분께서 시청자분들이 거기에서 대회를 하면서 에, 사자도 놓치고 어, 월척도 여러 마리 랜딩을 한 장소입니다. 쭉 내려오면서 어, 거기 오른쪽 왼쪽 차를 대고 할 수 있는 장소고요. 어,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영상 딱 오면은 에, 수로가 또 이제 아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요거 아래입니다. 아래 이쪽은 에, 오른쪽 이렇게 그림상으로 에, 영상 속에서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포인트가 좀 돼 있고요. 여기는 좀 씨알이 좀 잘, 어, 사이즈가 좀 작은 애들이 좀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 끝나는 부분에, 영상 끝나는 부분에 이 푸들 굴, 군낚시는 에, 아시다시피 에, 군낚시 이쪽은 에, 노지자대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노지자대를 안으로 여기 도로상에서 어, 약 한 삼 미터 정도 들어가면은 에, 바로 노지자대를 어, 펼 수가, 펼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에, 그야말로 에, 아주 조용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장소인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우리 또 광대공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좋은방송 티비가 이번에 특별 기획으로 오 포인트 근거리 위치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속에서 위치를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영상을 면밀히 살피시면은 음, 위치는 반드시 나옵니다, 영상에서. 그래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찾아가기 편하고 또 어, 불필요한 예, 가성비를 줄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쓸데없이 갔다 왔다 갔다가 또 왔다가 하면은 어, 기름값도 소비가 되고 여러가지 또 시간도 예, 많이 소비가 되기 때문에 우리 좋은방송 티비는 예, 언제나 정확한 위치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기서 예, 끝으로 인사를 드리고, 자, 십일월에 저희가 대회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 아, 네 차례가 있는데요. 어, 우리 좋은방송 티비는 네 군데 대회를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시고자 하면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에, 회원님이 아니시더라도 대회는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방송 티비 에, 영상 속에 저희 거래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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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예, 연락을 해주시면은 어, 대회 참가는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 또 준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마지막 드리는 말씀입니다. 꼭 좋은 방송 티비 시청자 모든 분들은 아, 저희가 당부 드리는 말씀을 꼭 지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낚시를 하시고 나오실 때 꼭 쓰레기는 제가 여러 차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당부 드리고 있는데, 쓰레기는 꼭 본인 건 본인이 챙겨서 가지고 나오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 주변이 깨끗하고 그리고 낚시한 자리가 깨끗해야 앞으로도 계속 그 자리에서 낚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립니다. 자, 내 쓰레기는 내가 봉투에 담아서 집으로 가져오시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